나 사랑하냐? 나 사랑을 했나? 대체 마음이 어느 정도길래 헤어진 말 이렇게 쉽게 하냐. 헤어지자는 식으로 말 안 하겠다며. 어? 어제 그랬잖아. 화해하면서. 헤어지자는 식으로 말하면 뭐든 들어주겠다며. 헤어지면 끝인데 들어주길 뭘 들어줘. 야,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너랑 나랑은 평등하지가 않은 것 같아. 너는 되고 난 안 되고. 나도 막 더 싸우고 싶고 저지르고 싶은데 왜 내가 먼저 사과하는 줄 알아? 내가 더 사랑하니까. 내가 더 사, 사랑하니까 그냥 막 져줄 수밖에 없는 거야. 내가 져주질 않으면 그냥 끝날 것 같으니까. 어제도 봐. 오늘도 봐. 저번에도 봐. 시작은 네가 해놓고 또 내가 사과하고 있잖아, 지금. 과정, 과정이 아니고 시작이 없으면 과정이 없는 거라니까.